안녕하세요, 인석엉아입니다. 오늘도 물가를 변함없이 물가를 찾았습니다. 날씨는 바로 비가 쏟아질 것 같이 생겼네요. 그래도 이왕 물가에 나왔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삼합, 삼합을 할 건데요. 아, 오십씩만 할 거예요. 오십씩만. 두 감 더 쓰고, 옥수수 오십, 파이브지, 파이브지 적용 오십, 페레 오십, 합이 백오십입니다. 물은 백이십오만 넣고 하겠습니다. 백이십오만. 백이십오 해가지고 백오십을 겠습니다. 오늘은 백오십을 이걸로 해서 사자가 한 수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두부두루치기를 해서 밥 먹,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 두부두루치기에서 두부두루치기에서 밥도 먹고 소주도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.
두부두루치기, 두부두루치기 맛있게 해가지고 소주 한잔 먹고 밤낚시를 쪼아보겠습니다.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벌건이 청양고추 해서 맛있게 한번 먹고 열심히 쪼아보겠습니다.
붕어 나왔습니다. 사십팔 시간 만에 잡은 붕어입니다. 한, 한 세 치나 되겠네요. 세 치. 사십팔 시간 만에 세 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대단합니다. 붕어 보기 진짜 힘드네요. 다섯 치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다섯 치. 지렁이 먹고 나왔는데요. 지렁이. 붕어는 이쁜데 씨알이 좀 아쉽네요. 그냥 바로 방송하겠습니다. 방금 전에, 에, 아유.
아이, 떨어져. 맞아, 나 <laughs> 늦게 봤어.
어, 예. 나도, 나도 순간 열어봤는데, 찌가 엄청 멋있게 올라왔는데.
이거, 이건 내나 그렇게 올린 것 같아. 모습 그대로 있어. 안챙이가 하는 거 같아. 제대로 씹었다가 났네.
아니, 그니까 찌가요. 거의 몸통 찍었어요. 나, 나, 나 이거 지금 선캡이 약해가지고, 선캡 지금 보조 배터리에다가 꽂, 꽂, 이렇게 꽂고 있는데, 찌가 거의 몸, 몸통까지 올라오더라고, 순간적으로. 약간, 뭐지? 말풀 그 줄기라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나도 이 자리 지금 안 들어가요. 이 자리는 자꾸. 이, 이 자리 작업했는데도 안 들어가요, 지금. 작업, 작업을 해서 마름을 최대한 건져, 건져낸다고 건져냈는데도 이사, 이상하게 이 자리가 안 들어가네요. 제대로 안 들어갔는데요. 그런 거. 저거, 저거 한번 랜딩하는 거 내가 다, 담아 놓을 테니까.
다 이, 이렇다니까. 이거 왔다 갔다 하면 위에가 걸린다니까. <laughs> 만약한다니까. 아, 이거 좀 힘 좀 푼다고 또 그걸 또 그랬더니, 아, 만약 위에서는 이게 또 터지겠는데, 아, 많이 안 왔네. 그게 쉽지도 않아. 그렇지. 힘 빨리 올리더라. <laughs> 쉽지도 않아, 이거.
자, 어저께 셋이서 밴드 유치님하고 핑크붕어하고 셋이서 어저께 동출해가지고 잡은 종합니다. 월척급은 없고 아홉 치급부터 해서 여섯 치급까지 해서 마리수로 좀 그래도 나왔어요. 이거는 다 방생하고 또 다른 물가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